안녕하세요. 행복자본가입니다. 오늘은 코스피, 코스닥을 전 종목을 보았더니 한 3000개 정도가 돼요. 그 중에서 제가 한 300개를 선별해 보았어요. 천천히 했더니 한 6, 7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냥 차트만 본 게 아니라 그래도 부실주를 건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한번 그럼 거의 3000개 중에 300개니까 그래도 10%까지 이렇게 선별을 한 거잖아요. 다음 주부터 300개 중에 올라가는 거 없겠어요? 마음 같아서는 300개를 다 한 주씩 이렇게 매수를 해서 한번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고 싶지만 저는 자본이 없기에 그럴 수는 없을 것 같고, 여기에 이렇게 좀 선별했어요. 이걸 일일이 친다기보다는 또 이 300개 중에서 이 300개 중에서 더 선별해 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찍어 봅니다. 매수 추천 아닙니다. 여러분도 흐름을 한번 보시라고 같이 공유를 한번 해봅니다. 한번 보면 먼저 하나씩 한번 좀 보면 일단은 이렇게 볼까요? 일단 에스맥이라는 종목이에요. 조금 빨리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걸 하나하나 설명할 수 없으니까 여러분이 한번 제가 이렇게 차트를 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여러분의 기준에 맞는 종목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한번 쭉 한번 보세요. 에스맥, 그러니까 기업 분석은 제가 다 보고 적어도 부실주는 아닌 것 같다라는 판단은 있지만 여러분도 이 300개 중에서 다시 여러분 스스로 선별을 한번 해보시고 한번 댓글도 달아주셔서 같이 돈 많이 봅시다. 그리고 눈에 띄는 것은 여기 기타 법인이 좀 눈에 띄어요. 조금 빠르게 볼게요. 그 다음에 연봉상 이 하단 추세 거의 밑바닥. 진짜 많이 떨어지면 650원, 많이 오르면 3,000원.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는 50%, 올라가는 것은 한 3배가량을 노릴 수 있으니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슈피겐 코리아, 요 위에 있는 점이 파라볼릭이 87,700원 정도가 돼요. 그건 한번 그래도 가봅시다. 87,700원인데 요거 뚫고 나면 그래도 한 15만원 정도 가지 않을까요? 이것이 월봉입니다. 그 다음에 수급은 시장이 하락하는데도 내려가지가 않는군요. 그 다음에 브레인콘텐츠 연봉은 최대 거래량이 종가가 1360원이에요. 그래서 1360원 아래에서는 매수를 한 후 한 2,500원 정도만 팔아도 아주 훌륭한 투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는 막 왔다 갔다 막 하겠죠. 막 개미도 털고 하겠죠. 괜찮죠? 그 다음에 SF 반도체. 5월, 4월에 엄청 많이 오른 것 같아도 이렇게 막 올랐잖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바닥을 빡빡 기다가 올라서 그렇지 연봉으로 보면 이제 5년선은 탈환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종가가 2440원이니 2440원이니 뚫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올라갈 일만 남은 주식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언급드렸던 아미노로직스 한 6,600원까지도 상승 가능할 것 같고, 그 다음에 휴마시스 얘도 마찬가지로 3,200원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잘, 저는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볼 테니 작은 그림은 여러분이 그려보세요. 그 다음에 에스폴리텍, 얘도 이제 뭔가 큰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티센, 제가 공을 들이는 종목인데요. 금요일인가요? 4,800원까지 빼더니 쭉 다시 5,040원까지 올렸어요. 이 주식은 예전에 한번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지만 여기에 종가가 4,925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위에만 있으면 4,925원 위에만 있으면 그냥 안전한 주식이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제넨바이오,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종목, 팜스토리는 차트는 예쁜데 요게 좀 빨간 글씨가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나중에 다시 흑자로 전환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수급은 엄청나게 막 매수를 하더라고요. 한번 잘 보세요. 그 다음에 나노 DENM, 얘도 아주 실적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한 1,600원, 적어도 한 1,900원은 한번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그네틱스, 쎄트렉 아이, 이거 너무 예쁘죠? 그래서 한 30,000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덕산 네오룩스, 대유 AP, 텔레칩스, 나노 신소재, 얘도 이제 거의 조정을 마무리하고 25,000원까지 가기를 기도해 봅니다. 아이큐어, 푸드웰 너무 이쁩니다. STI 이제 막 다시 시작하려는 주식, DMS 월봉을 보시면 이렇게 완벽하죠? 그 다음에 잉크테크, 파세코, KPS, 이즈미디어, EM넷. 여러분 제가 이거 그냥 공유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정상 ELS. 이제 여기만 뚫으면 한 8,000원 정도만 뚫으면 이제 500원 남았거든요. 여기까지 2만원까지 아마 다이렉트로 오를 겁니다. C큐브, 어보브 반도체, DNC 미디어, 오스템 임플란트, 에코마틱은 제가 한 요 정도에서 팔았던 건데요. 얘는 지금 매수할 것이 아니라 한 여기까지 한 25,000원이 깨지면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볼 만한 주식 같습니다. 미코, GH 신소재, 디바이스 ENG, 상상인 이제 연봉 추세를 돌파했어요. 수급은 들어오고 있고, 우리바이오, 현대공업, 인텔리안테크, 모든 상장일에 1, 2, 3년의 모든 매물을 다 뚫었습니다. 한 2만원 초반만 다시 내려온다면 아주 좋은 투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의 맘스터치, 해마로푸드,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지 혼자 막 햄버거를 먹었다 뱉었다 막 합니다. 그래도 우린 잘 봐야겠죠. 그 다음에 KMH 하이텍, 바이온, 선데지토즈, 썬돼지가 아니죠. 선데이토즈죠. 그다음에 켐트로스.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이제 한 50종목 정도 봤습니다. 그 다음에 한 좀 가봅시다. 동원아나텍, 한국캐피탈 연봉 추세 돌파 중, 아이즈비전, CS, 유비케어, 한국경제TV, KCI, 와이솔, 도이치모터스, 켐트로닉스, S넷, 메커스, 골프존, 하이로닉, 포비스 TNC는 수급이 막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오션브릿지, KINX, 인선ENT, KGTS, YN텍, 대유위니아, 큐브엔터, 펜엔터, 다원시스, 나스미디어, CNG 하이테크, 이제 거의 조정이 마무리된 것 같아요. 진짜 한 방만 나오면 얘는 10,000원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위닉스, DTNC, 모두투어, HLB 생명과학, 대륙제관, 머큐리, 대원미디어, 안랩, 옵트론텍, 파크시스템즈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조만간 갈 것 같아요. 민엔지, 덱스터, 한손네오톡. 와, 어마어마한 수급이 들어오고 있네요. 무슨 주식인지는 모르겠어요. 베스파, JTC, 서희건설, 저의 애증의 종목이죠. 차바, CMG, 에이스침대, 옵티시스. 됐죠? 그 다음에 이어서 보겠습니다. 쏠리드. 이제 여기만 뚫으면 한 5,800원만 뚫으면 뭔가 새로운 시세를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 다음에 쏠리드는 수급이 어마무시합니다. 야스, 가비아, 유바이오로직, 미투온, 에로티베큐음, 파마리서치, 이지웰페어 너무 예쁘죠? 하이비전 시스템, RS오토메이션, 실리콘웍스, 코리아 FT, 원풍, 세로닉스, 이글리시큐리티, 하림지주, 매일홀딩스, RF세미, HB테크놀로지, 아바코, 대성미생물. 진짜 저의 상상대로 이렇게 될까요? 참 기대가 됩니다. 동성화인텍, 이제 추세를 돌파하고 있죠? KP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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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PF 9,000원 갈까요? 안 갈까요? 나무가, 엑셈, 진성TC, 서진시스템, DK케미칼, HFR, 레드캡투어, 뉴, 미래생명자원, 사마네트웍스, DKNDI, 그다음 브릿지텍, 보스타, 우리손 FNG, 지란지교 시큐리티, 글로벌 텍스프리, 로맨스, 나와이비케미칼, 캐피탈, 이녹스 첨단소재, 우리기술투자, 다산네트웍스, HCT, 디알텍, 한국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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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알콜 12,000원 가기를.
칩센미디어, DMS 아까 본 것 같은데, EM넷, 바이온, 아까 좀 종목이 좀 겹치네요. 요거 지울까요? 요거 지우자. 그 다음에 유니트론텍, 제주반도체, 유니온 커뮤니티, 아지네스텍, 슈프리마, 노바렉스, 선익시스템, CKT 코스메틱, GNC에너지, 파워로직스, 셀트리온 헬스케어, DIT, ERP, i3 시스템, 오리콤, 우리 ENL, 제이콘텐트리. 뚫을까요? 과연 2만원 갈까요? 그 다음에 바이오니아, 네오토, 케이사인, 인크로스, 디림, 인산가, 한국유니온제약, 서플러스 글로벌이 좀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뭔가 연기금이 대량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SAT, 소프트센, 유성 TNS, YW. 엄청 흔들죠? 추세 돌파하고 여기 13,000원 가보세요. 벌떼같이 개미들이 막 들러붙을 때니까. 그 다음에 동원개발, 월덱스, YMC, 성우하이텍. 뭔가 수급은 이탈이 거의 안 되고 있는데 거래량 없이 떨어지고 있는 거겠죠. 대원, 크리스 FNC, 그 다음에 정다운, 이지바이오, 윈팩, 윈팩. 이거 탈출할 수 있을까요, 제가? 거의 다 온 것 같기는 한데 어떻게 되겠죠, 뭐. 체리브로, 윙입푸드, JMT, SNK. 근데 SNK는 무슨 주식이길래 이게 어떻게 0.09 뭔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저의 최대 관심 종목 유니켐. 너가 가야 내가 산다. 두 번째 관심 KEC. 네가 가야 내가 산다. IHQ. 너도 가야 내가 산다. 텔코웨어. 이거 참 예뻐요. 23,000원까지도 가능할 것 같고, 신성통상, 현대약품, 영보화학은 갈 것 같고, 콤텍시스템, CJ푸드, 동방, 드림텍, 유수홀딩스, 경인양행, 백광산업, SJM, 대현, 필룩스가 이제 매수권이 오는 것 같아요. 여기서 매수해서 다시 10,000원에만 팔아도 엄청나겠죠? GS글로벌, 벽산, DPC는 뭐길래 뭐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SK증권, KC텍, 신일산업, 유니드, 유엔젤, 영풍제지, 사조씨푸드, 무림페이퍼, LS전선, 아시아, 서연이화 LS네트웍스, 이월드, 남선알미늄, 넷마블, 백산, 효성첨단소재, 이노션, NS쇼핑, 화인베스틸, 카카오, SPC삼립, DB, 팬오션, 세종공업, 현대HCN. 이제 다 왔어요. 일단 대형포장, IS동서, 그 다음에 화성엔터프라이즈, 대원강업, 조광피혁, 동화약품, 하나제약, 롯데칠성, 일동제약, 하이골드 8호, SK네트웍스, 계룡건설, 제주항공, W게임즈, 빙그레, 광전자, KC그린홀딩스, 백광소재, 무림PMP, 세진공업, HFP, EP, 삼화알미늄, DSR제강, 일진디스플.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일진디스플. 그 다음에 우리종금, 우리종금, KC코트렐, 얘도 이제 시작하는 것 같죠? 하이트진로, 삼익악기, 동원시스템스, 한솔홈데코. 얘는 뭔데 이렇게 많이 사는지 모르겠어요. 대한제강, 얘도 마음에 듭니다. 한세S24홀딩스, 하나투어, 아주캐피탈, 진에어, KTCS, 현대차증권, 영진약품, 에프로젠 KIC, 보령제약, 인팩, 국제약품, 아모레G, DB하이텍, 대덕전자, CS윈드, 마니커, 사조동아원, 두올, 깨끗한 나라. 제가 6시간에서 7시간 걸린 거를 한번 대략 20분간 래퍼는 아니지만 <laughs> 한번 쭉 읊어봤어요. 이것도 지루해 하시는 분은 아마 이 종목으로 돈을 벌지 못하겠죠. 그러면 저는 이 중에서 이제 더 선별을 하고 싶은데 천천히 제가 한번 이 중에서 그래도 좀 눈에 띄는 거를 말씀해 드리면, 그래도 요 앞부분에 있는, 그러니까 S맥부터 여기까지가 좀 눈에 띄어요. 여기까지 눈에 띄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기까지가 좀 눈에 띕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제가 눈에 띄었던 종목이 또 이런 제이콘텐트리 같은 거, 마지막으로 여기서는 쏠리드가 제일 눈에 띄고, 그 다음에 대성미생물, 동성화인텍 요 정도. 어차피 여러분이나 저나 다 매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하나 관심 종목에 넣어 두셔서 이후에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보세요. 떨어졌다가 가는 놈들도 있을 거고, 그냥 가는 놈들도 있을 거고, 안 가는 놈들도 있지만, 제가 3000 종목 중에 300개를 뽑았을 때 그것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저는 저대로 한번 볼 겁니다. 조금 마음이 흥분이 되는 것 같아요. 한번 돈 많이 벌어봅시다. 두서없이 종목을 많이 읊었지만 이것들이 여러분이나 저에게 큰 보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상 행복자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